안녕하세요. 굿모닝병원 원무경영팀 조양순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게 되면 전기와 난방기구 등을 많이 사용하게 되어 화재 발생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오늘은 저희 굿모닝병원에서 전기 화재 예방 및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전기와 난방기구 및 콘센트에 많은 플러그들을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다수 연결된 콘센트는 많은 화재의 원인이 되고 있죠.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초동소화가 가능하겠지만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이라면 불은 쉽게 나고 쉽게 번질 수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기화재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전기 화재 예방은 정말 간단하죠. 끄고 뽑고 관리하자. 사람이 없거나 안 쓰는 콘센트 스위치를 끄고 콘센트를 뽑고 오염된 콘센트를 깨끗하게 관리한다면 전기 화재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이렇게 간단한 행동이 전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예방 방법이라고 합니다. 정말 쉽지 않나요? 늘 예방하는 활동을 하면 우리 생활이 훨씬 더 안전하겠죠? 화재가 발생하면 당황하기 마련인데요. 화재가 나면 우린 어떤 행동을 침착하게 해야 할까요? 이제 화재가 났을 때의 행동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발생 시 불이야를 외치며 주위에 전파를 합니다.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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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신속하게 119에 신고를 합니다. 다음은 소화기 사용법입니다. 소화전 사용법입니다. 완강기 사용법입니다. 구조대 사용법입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죠. 수많은 인명피해와 물적 피해가 일어나기 전에 최선을 다해 예방하는 것이 저희 굿모닝병원 직원 한 명 한 명의 목표이자 약속입니다. 고객님들에게 건강, 행복, 안심을 드리는 병원이 되도록 오늘도 노력하겠습니다. 화재 예방 안전수칙을 지키고 안전한 겨울철 보내세요.